CBS 매거진 시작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이 비상계엄 내란 사태 다시 돌아봐도 참 충격적입니다. 대한민국의 시민들은 이 혼란에 넘어서 공포에 빠졌습니다. 최근 이 시민 백다섯 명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상대로 정신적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고요. 일 심 법원이 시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윤석열 내란 행위 위자료 청구 소송을 이끈 시민 측 대리인 김정호 변호사와 함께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눠봅니다. 자, 오늘 방송 유튜브 씨비에스 채널, 광주 씨비에스 채널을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김정호 변호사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윤석열 내란 행위 위자료 청구 소송 일 심 승소 판결이 나서 전국적으로 이 이슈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럴만도 하죠. 예, 먼저 이제 구체적인 소송 내용부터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작년 십이월 삼일 그 비상계엄이 선포가 되고 시민들이 엄청난 공포와 불안 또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을 때 아, 헌법적 절차인 국회에서는 탄핵도 지금 미뤄지고 있는 상태고 또 내란행위에 대한 그 재판도 개시가 되기 어려운, 수사도 어려운 상태에 있을 때 이거 보고만 있을 거냐, 이렇게 우리가 고통스러운데 뭔가 이거에 대한 어떤 우리가 어떤 시민들에 대한 권리를 구제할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요구가 많아서 백오 명의 시민들을 저희가 이제 뭐 백오 명의 시민들을 저희가 모으게 됐고요.
예. 음. 예. 시민들과 네. 뜻을 같이 하는 시민들을 모은 거죠.
예. 근데 워낙 뭐 그냥 백오 명을 모으려고 할 때 그 불과 두 시간 만에 예, 전국적인 시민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도 되게 놀랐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제가 광주에서 있는 변호사인데 광주 시민들은 오히려 아홉 명으로 저희가 열 명 이내로 제한했고, 그렇습니다.
음. 오, 두 시간 만에. 음. 네. 일부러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전국적인 소송과 대한민국의 어떤 국민들이 소송을 하는 것이다, 이런 상징성을 갖기 위해서 광주지방법원이 아닌 서울중앙지법을 선택을 했고, 또 시민들도 전국에 있는 인구 비례에 맞는 대표성을 갖춘 시민들을 좀 저희가 이렇게 모아서 그렇게 백오 인 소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모든 시민들. 네. 음. 네. 최근 일 심 재판부의 판결이 나왔어요. 어, 판결 내용을 간단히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그 판결은 사실은 불법행위 소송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과연 불법행위가 있느냐. 그런데 비상계엄은 위법하고 위헌적이기까지 하기 때문에 위법성의 인정은 어, 큰 문제는 없었고요.
네.
중요한 게 이제 그러면 피고 윤석열의 비상계엄이라는 불법행위로 인해서 시민들이 손해를 입었느냐, 원인과 결과관계가 인정되느냐, 그 인과관계라고 표현합니다. 법률적으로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것인가가 가장 큰 쟁점이 됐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재판부에서는 위, 그 내란 행위의 위법성, 그러니까 비상계엄 위법성이나 위헌성의 정도가 너무 크고 너무 극심하게 너무 명백해 보이고, 또 비상계엄이라는 것이 대한민국 전 지역에 걸친 효력을 갖고 전 국민을 다 규율하는 규범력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후속 진행 절차나 진행 과정을 겪어봤을 때도 이 정도의 행위는 충분히 인과관계가 인정된다라고 해서 바로 이 손해배상 청구를 인용한 판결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예, 시민들의 손을 들어준 거고, 그럼 이제 어, 일 인당 십만 원 배상하라.
예.
예, 이렇게. 그럼 저 일 심 재판부의 판결에서 우리는 어떤 점을 좀 특히 주목을 해야겠습니까?
일 심 재판부의 판결에서는 저는 이 부분이 주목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예정하는 그 비상계엄의 위법성과 위헌성에 대해서 예정된 절차는 두 가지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헌법적으로는 대통령을 파면과 관련된 탄핵 절차, 그리고 형, 형사적으로는 내란죄로 기소해서 재판받는 이 두 절차 외에 민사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는 것은 통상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아, 네.
그 이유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위자료 청구도 기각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도적으로 불가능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팽배해 있을 때죠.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왜 불가능한 것이냐. 박근혜 위법성과 윤석열의 위법성은 비교할 수 없는 차이가 있고,
어떻게 보면 그 고정관념을 깨버린 거예요.
예, 박근혜 위법성은 사실 최순실 국정농단과 관련된 어, 위법, 위법한 정도의 일입니다.
예. 음.
위법하고 부당한 일.
음.
근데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시대착오적일 뿐만 아니라 도저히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나온 바와 마찬가지로 비상계엄의 절차적 요건과 실체적 요건 어느 하나도 갖추지 못하는 너무나 명백한 위헌 위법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예. 예. 거기 위험하기까지 한 거잖아요. 예.
온 국민을 공포에 빠뜨리고 민생을 파탄시키는, 대한민국을 후진적으로 완전히 격하시킨 그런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규율은 달라야 한다.
네. 음. 그렇죠. 거꾸로 갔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위자료가 기각될 때는 이천십팔 년에 소가 제기돼서 이천이십 년에 기각이 됐는데, 그때는 이천이십 긴급조치 구 호에 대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이 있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국가 대통령의 긴급조치권 비상대권으로 인해서 손해를 입은 국민에 대해서 국가배상 청구가 부정됐던 판례가 그 인용되는 판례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날 바뀌었기 때문에, 그 판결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판결의 연장선상으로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만했다.
음. 예. 그러니까요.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소송을 제기, 제기한 것입니다.
네. 네. 어, 이 피고가 그런데 이제 정부가 아닌 윤석열 일 인이었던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사실은
혼자 해, 했던 거라고 판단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핵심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 통상적으로는 국가배상 청구를 해야 맞습니다.
네. 네, 국가배상으로.
국가배상 청구는 피고 일이 원고는 같고요.
네.
피고 일이 대한민국, 피고 이가 이제 대통령 윤석열. 그렇게 해서 국가가 윤석열을 잘못 관리한 면도 있다는 그런 의제가 되고 그렇습니다.
국가가. 그래서 이제 국가로 할 수도 있는데 윤석열이 싫은 거죠?
근데 핵심은 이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우리 대법원 판례는 일관되게 고의나 중과실인 대통령 포함한 공무원은 국가가 나중에 국가가 먼저 배상을 하고 국가가 이 개인에게 구상권을 청구하는 구조인데 그러려면 이 대한민국한테 또 예산을 들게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구상권을 청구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책임은 윤석열에 있는, 있는데 그래서 어 다소 이례적인 방식이지만 윤석열 개인에 대해서 국가배상 청구의 형식을 취하지 않고 개인에서 바로 그냥 직접적으로 위자료 청구를 하는 그 소송을 택하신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음. 음. 잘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소송한 인원이 백다섯 명이잖아요.
예.
여기에도 그 의미를 두셨다면서요?
예, 저는 뭐, 예, 이 의미는 저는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지키고 또 회복하는 문제는 사실은 진보보다는 보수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주제입니다.
금방 모이셨고 또.
기존 질서를 유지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진보는 오히려 기존 질서를 좀 흔들고 변혁시키는 거고, 보수는 오히려 진정한 보수는 진정한 기존 질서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 예, 그렇죠. 여기를 넘어서 탈피해서, 예.
그래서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는 보수 진보로 갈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네.
그런데 우리 사회가 너무 이분법적이고 정파적으로 모든 게 소비되다 보니 이런 헌정 질서를 중단시키는 이러한 위헌적 상태조차도 이게 야당이 헌정 질서 회복에 동참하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탄핵 일 차 국회 의결에 열다섯 명이 헌법기관이라면 당연히 헌법 수호 의무를 지고 있는 국회의원이 표결에 참석해서 자기 소신껏 반대라면 반대 의견을 밝혀야 마땅함에도 백오 명이 아예 그냥 그 의결 자체에 그 참석하지 않으면서 부결시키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에 과연 국민대표기관에서 자격, 자격이 있는 것이냐.
음. 예. 음. 네.
그래서 그 백다섯 명의 국회의원에게 항의하는 상징적 의미를 담아서 백다섯 명을 선정하게 된 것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소송을 함께한 그 백다섯 명의 시민들은 그럼 어떤 그 정신적인 피해 이런 것들을 호소하셨습니까?
지금 이 소송이 더 주목을 받았던 이유는 당초에는 직접 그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 당, 선포된 직후에 국회에서 직접 계엄군을 맞이한 보좌진들도 의뢰가 왔었습니다.
예.
근데 그분들은 물리적 피해가 있죠. 계엄군이 직접 막 밀고 들어와서 그분들을 소송하면 사실은 어렵지 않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하지만 그 소송은 일반적 소송의 범주에 속하고 구체적 개별적 손해가 있기 때문에 그 소송은 사실은 이례적이고 상징적인 소송으로서 좀 약해서 그건 그대로 하더라도 그냥 구체적인 개별적 소송의 입증이 좀 어려운 사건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큰 위법, 위헌, 위법적인 비상계엄에 대해서 국민이 입은 정치적 고통이 워낙 심대하기 때문에 한번 그 자체로 한번 법원의 판단을 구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소송을 한 것이죠.
그렇죠. 약하죠. 어려워.
그래서 이번 재판부도 구체적 개별적 손해 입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 위법성이라면 이렇게 표현하셨죠.
예.
수치심, 공포, 불안, 자존감 훼손, 이건 충분히 가능하다.
음. 아유.
더더군다나 십만 원만 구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십만 원이면 충분히 인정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한을 언급하신 거죠.
음. 네.
소송의 청구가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개별 국민이 고통받은 게 그러면 십만 원도 안 된다는 거냐. 십만 원 이상은 되겠다. 이 정도 판단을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백다섯 명이지만 전 국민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전 국민을 염두에 두고 소송을 한 것입니다.
십만 원. 네, 어떻게 보면. 그러면 그 이 소송 진행하면서 변호사비 수임료 받으셨어요?
지금 사실은 처, 제일 처음에 소송을 한다고 그 구글 폼을 열어가지고 시민들 모집할 때 제일 많이 받는 질문과 그 메시지가 어, 인지 때 송달료, 국가에 낸 수입인지값과 송달료를 예납하는데 그 비용을 누가 내는 거냐.
<laughs> 네. 네. 음.
두 번째, 승소 때는 그렇다 치더라도 패소한 경우에 패소로 인한 소송 비용을 본인들이 감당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이 있으셔서 인지송달료는 당연히 소송 대리인 이근규 변호사님하고 제가 부담하고, 승소 시에는 이건 어차피 이 소송이 돈의 목적이 아니니까 공익을 위해서 어, 환원하겠다는 것을 동의해 주신다면 패소 시에는 대리인이 부담하겠다.
음. 그러니, 그러니까. 환원하겠다. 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시민들도 어떤 어떤 불이익이 없잖아요.
오. 전혀 없죠.
마음만 모아주면 되잖아요.
마음.
그래서 아마 이, 삼 일 이내에 그렇게 만 명 이상의 분이 또 모여졌던 계기도 시민들에게 부담을 안 드렸기 때문에, 뜻만 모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런 폭발적인 참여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상식선에도 있는 거죠. 네. 음. 네. 일단 이제 법원이 일 심에서 원고 승소 판결 내렸는데요. 실제 이제 집행까지는 어떤 과정들이 남아 있습니까?
지금 일반적인 민사 판결에서의 집행은 대부분 판결까지 가서 판결이 확정됐을 때 그 확정 판결문을 집행 권원으로 하여 강제 집행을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금전, 돈이 목, 돈이 소송의 목적인 손해배상 청구와 같은 이 사건과 같은 경우는 일심 판결만 가지고도 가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강제 집행이 준해서 가집행을 현재 할 수 있는 상태이고, 다만 윤석열 피고의 재산이 어 육억 육천삼백 칠십만 원인가 육천육백만 원 정도밖에 없다고 하니까 지금 책임 재산이 육억 육천만 원밖에 아니어서 집행할 수 있는 재산은 그 정도인 것이죠.
어. 예. 음. 예. 음.
이제 백오 명을 상징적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백다섯 명 모집하셨고, 어, 실제로는 그 아까 말씀해 주실 때 상당히 많은 만 명 가까이의 그 시민들이 모여주셨다고 했는데 이번에 소송에 참여하지 못한 만 명을 위해서 또 혹시 뭐 추가로 뭐 다른 계획도 있으십니까?
예, 제가 이제 이 부분은 저, 뭐 지금 금요일 선고 이후에 저희 사무실에도 많은 분들이 전화, 문의 전화가 있고 또 제 개인 메일로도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말씀을 더 공지를 드린다면, 저는 이미 그 비상계엄 직후에 백오 명은 단 몇 시간 만에 모인 분이고 또 이, 삼 일 만에 또 만 명이 또 모였습니다.
또 해달라고 할 것 같아요. 네.
특히 광주 시민들에게는 그때 전국적인 소송과 대한민국의 상징적인 소송을 위해서 아홉 분에게만 기회를 드렸거든요.
예.
오히려 그분들에게는 만 명 모인 그 소송, 이 차 소송을 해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다만 일 차 소송 경과를 좀 보자라고 양해를 구해서 지금 일 차 판결이 났기 때문에 이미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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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을 모아주신 만 명의 그 시민들에게는 당연히 제가 거기까지 제가 소송을 하는 게 저의 도덕적 의무인 것 같고요.
어, 약속하셨어. 음. 음. 네.
지금 계속 새롭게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지금 여러 변호사님들이 지금 플랫폼을 열고 소송인단을 모집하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일 호 테이프를 끊어주셨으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 판결문이나 여기서 주고받았던 공방을 그 변호사님들에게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음.
그래서 그 변호사님들 소송 참가에 좀 검색하셔서 응하시면 추가 소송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저는 이미 작년 십이월에 비상계엄 직후에 이미 참여해 주신 만 명의 분들과 함께 만인 소송을 국가배상 소송을 할 것인지, 지금과 똑같은 위자료 소송을 할 것인지, 또 청구금액 얼마나 할 것인지 이 논의를 해서 음.
네. 음. 네. 약속한 분들과 함께. 음. 음.
제가 추가 소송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윤석열 재산 육억 육천 정도라고 하셨는데 저희 피디가 급하게 찾아봤는데 육억 삼천이백이십팔만 육천 원.
아, 육억 삼천인가요?
근데 <laughs> 예, 이백이십팔만 육천 원인데 이번 소송 등을 통해서 어, 피해 보상으로 전액 몰수해야 한다는 여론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만 원, 만 명의 소송을 하실 때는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하셨으면. <laughs>
지금 저한테 온 수많은 제안이 있는데 제안이 세 가지 제안입니다.
네. 네.
아, 전국민 지금 두 그러니까 윤석열, 김건희 두 부부의 재산이 팔십억이니까 그러면 팔만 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윤건희. 네.
팔만 명에서 최소한 그 팔십억은 어떻게 하자.
음, <laughs> 그 정도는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제안이 있고, 그리고 윤석열 재산이 육억이니까 최소한 육만 원씩은 구해서 최소한 그 재산은 어떻게든 다 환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음.
이제 이런 제안을 하신 분이 있고, 전 국민이 다 소송해서 오조가 넘는 걸 하자.
아예 탈탈 털자.
뭐 이, 이, 그런, 예, 그런 말씀도 있지만 일단은 민사소송이라는 것이 그렇게 그 마음, 그런, 그런 상징까지 가기보다는 일단 책임재산 범위 내에서 일단, 어, 다시는 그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을 확인하는 의미도 있고, 이와 같은 시도착오적이고 이러한 진짜 무책임하고 이러한 그 국가의 대통령의 무책임한 권한 행사가 대한민국에서는 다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재발 방지하는 경고의 의미도 담든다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 돈의 의미는 아마 윤석열 책임재산 그 정도의 범위에서 저는 이 차 소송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상징성도 있으니까. 예. 네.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 근데 이번 그 첫 번째 소송에서 피고인 측과 좀 신경전도 있었을 것 같은데 괜찮았습니까?
그 오히려 피고하고 열띤 공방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아.
이게 형사재판, 제가 전두환 회고록에 대한 민형사소송 대리인도 했습니다.
예.
그때는 피고, 형사재판은 피고인의 출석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전두환이 세 번이나 참석했거든요. 그리고 전두환 변호인도 있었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공방이 벌어졌죠.
음. 네.
유죄 판결이 났고, 또 이 민사적인 전두환 회고록에 대해서도 출판금지 가처분과 손해배상이 인용이 됐는데요.
예.
근데 이 사건은 민사기 때문에 그 출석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원고 대리, 시민들의 대리인 저나 피고 대리인인 윤갑근 변호사님이 법정에 나와서 서로 이 서면으로 주고받고 주장 입증하고 공방을 벌여야 되는데 답변서만 내고 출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군요. 음. 음.
대리인도.
음.
그게 좀 일반적인 민사재판에 응하는 태도에 비춰보면 좀 안 맞고 오히려 정치의 장으로 좀 변질시키는 좀 면도 있어서 좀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네. 네. 혹시 뭐 이전에도 이와 비슷한 사례가 대통령을 상대로 국가를 상대로 있었습니까?
좀 좀 전에 말씀드린 긴급조치 구호와 관련해서 칠십이 명의 그 피해자와 가족들이 청구한 소송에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그런 대통령의 비상대권이라 하더라도 긴급조치 구호 발령이 너무나 위헌 위법의 정도가 강하기 때문에, 심하기 때문에 국, 이, 이 부분에 대한 국가의 보험을 다하지 않은 대한민국과 그 대통령이 책임져야 한다는 국가배상 청구가 인용된 사례가 최근 삼 년 전에 있었습니다.
음. 음. 어, 있었군요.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
근데 박근혜 대통령 판결이 날 때는 이천십사 년에는 똑같은 사안에서 그 국가배상 청구가 부인됐기 때문에 그 연장선상에서 박근혜 대통령 판결도 기각될 수 있었던 여지가 있었다고 보입니다.
음. 네. 음. 네. 어, 그 당시와 지금을 좀 비교해 보면 법원이나 시민사회의 시각이 그럼 좀 어떤 변화가 있었다고 보십니까?
법원은 이제 대부분 전합제 판결이 권리구제 범위를 넓혔기 때문에 그에 대한 문제의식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 시민들의 권리의식은 갈수록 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이 행정소송에 있어서도 예전에는 원고적격이 없다고 그 당사자 적격을 받아주지 않았던 소송도 지금은 권리구제 범위를 넓혀서 가능하면 원고의 범위를 넓혀서 소송을 받아주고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소외 이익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계속적인 개인의 권리들은 좀 신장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사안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위법한 위헌적인 공권력 행사에 대해서는 시민이 탄핵뿐만 아니라 내, 내란죄 재판뿐만 아니라 손해배상 청구까지 물을 수 있다는 교훈을 남겨놓는다면 향후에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러한 아주 좀 몰직한 공권력 행사를 하지 않을 거 아니냐.
음. 네. 그럼요. 음. 국민이 먼저 이제 나서는 거죠. 와. 음. 음. 그런 메시지를 던져줬네요.
저는 그런 던져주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 판결 현재 진행하는 윤석열 대통령 형사소송에는 어떤 영향 미칠까요?
지금 파면과 관련된 탄핵 결정문의 내용도 형사재판에 당연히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이번에 또 비상계엄, 예, 예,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그 위헌 위법성에 대한 또 확인이 됐고, 그래서 이제 물론 형사재판은 내란죄 구성요건과 관련된 국헌문락의 목적과 폭동과 관련된 요건 해석이 중요하겠지만 그 사이사이에 든 해석과 판단에 있어서는 헌법재판과 이 위자료 재판의 결론이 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상징성이 있어요. 음. 네. 음. 음. 일치할 것이다. 이게 미칠 건. 네. 어, 이번 소송 이제 일 심 판결이 난 후에 이게 상당히 좀 이례적인 소송이고 판결도 승소를 하셨잖아요. 동료 법조인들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 동료 법정들의 반응은 일반적인 불법행위 소송에서는 인과관계 판단이 엄격하기 때문에 이게 좀 승소하기가 쉽지 않은 소송인데 아, 이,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고 소송을 했는지 그리고 과연 승소까지 된 것이 되게 놀랍다, 고생했다 이런 반응이어서 항소심에서는 이제 또 추가적인 지금 당, 그 서울대 보건환경연구원이나 이런 여러 기관에서 내란으로 인한 대한, 대한민국 우울지수나 우울증 연구들이 꽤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네. 음.
아마 그런 임상적인 연구 결과도 있다면 항소심 재판이 실제로 국민들이 이렇게 우-, 이게 정신적인 고통이 심했다 이런 내용도 추가로 증거로 한번 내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네. 네. 자, 마무리를 하면서 웃을 수 있는 질문입니다만 저희 피디가 급하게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봤으면 한다고. 이번 승소 이끌어내신 것은 이제 온 국민이 봤습니다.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힘든 <laughs> 사건만 들어오면 어떡하실 거냐고. 실제로 힘들다고 생각하셨어요?
사실은 그 전두환 회고록 소송도 되게 힘든 사건이고 또 학동 참사 발생했을 때 유족들을 대리한 것도 힘든 사건이고 예, 이번 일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가능하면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없기를 바랍니다.
아, 힘든 사건이었죠. 네. 계속해서 맡으셨네요. <laughs> 네. 와, 혀, 야,
그리고 저는 이번에 제가 축하를 받을 일이 아니라 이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시민들이 너무 불편해하고 너무 억울해하고 너무 약올라하고 그래서 사실 시민들 뜻 때문에 예, 소송 대리인은 그 대리인의 역할만 한 것이고 또 시민의 의지가 있어서 승소까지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비상계엄을 막은 것도 시민의 힘이고 이 소송을 끌고 온 것도 시민의 힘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을 지키고자 하는 시민들의 공으로 돌리고 싶습니다.
역시 변호사님, 예. 네. 아, 우문에 현답을 해주셔서 저희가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윤석열 내란행위 위자료 청구 소송 시민측 대리인 김정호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